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이제 65세가 넘었는데 여전히 교통비를 다 내고 다니고 있네. 주변에선 지하철을 무료로 타고 버스를 싸게 탄다는데 왜 나는 해당이 안 될까? 사실 알고 보면 제도가 있는데 신청을 안 해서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무료 할인 교통카드, 그 신청 방법과 실제 적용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교통비는 적은 돈 같지만 매달 쌓이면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줄어든 상황에서 매달 버스, 지하철, 택시를 이용하다 보면 10만 원 이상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도를 알고 활용하면 교통비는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사례로 보는 현실. 첫 번째 사례. 67세 김 어르신은 매일 지하철로 왕복 출퇴근을 합니다. 한 달 교통비만 12만 원이었는데 65세 이상 무료 교통카드를 발급받은 이후로는 0원이 되었습니다. 1년이면 144만 원을 절약한 셈입니다. 두 번째 사례. 70세 박 어르신은 버스를 자주 탑니다. 할인 교통카드를 신청해 매달 5만 원 정도 내던 교통비가 2만 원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버스만 이용해도 연간 36만 원 이상 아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 72세 이 어르신은 지하철은 무료로 다니지만 버스는 계속 정가를 내고 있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통합형 교통카드를 신청하자 지하철 무료에 버스 할인까지 적용돼 매달 8만 원을 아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통카드 제도의 핵심. 첫째, 지하철 무료 이용. 65세 이상이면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지하철 기본 요금이 무료입니다. 특히 수도권은 모든 노선에서 적용됩니다. 둘째, 버스 할인 제도. 일부 지자체에서는 65세 이상에게 버스 요금을 절반으로 깎아주거나 일정 횟수 무료 이용권을 제공합니다. 셋째, 신청 방법. 주민센터에서 신분증과 사진을 제출하고 고령자 전용 교통카드를 발급받으면 됩니다. 발급은 보통 일주일 이내에 완료됩니다. 넷째, 추가 혜택. 일부 지자체에서는 택시 바우처나 교통비 지원금을 따로 지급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시청이나 구청 복지과에서 고령자 교통복지카드를 신청하면 매달 2만 원을 충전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행 가능한 해결 방법. 첫째, 주민센터 방문하기. 65세 이상이면 신분증만 들고 가면 신청 가능합니다. 둘째, 지자체 홈페이지 확인하기. 지역별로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사는 곳에서 어떤 제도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가족 도움 받기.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경우 자녀가 대신 신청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넷째, 사용 습관 만들기. 발급받은 카드를 꾸준히 사용해야 혜택이 쌓입니다. 현금 결제보다 교통카드를 쓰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여기까지 65세 이상 무료 할인 교통카드 제도의 신청 방법과 실제 절약 효과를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신청 방법과 지하철과 버스 외에도 고령층이 받을 수 있는 교통비 지원 제도 및 지역별 추가 혜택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무료 할인 교통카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첫째, 주민센터 방문. 신분증과 증명사진을 준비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접수 후 보통 7일 이내에 교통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지하철 역사 내 발급 창구. 수도권을 비롯한 일부 지역은 지하철 역사에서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당일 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지자체 복지과. 일부 지역은 시청이나 구청 복지과에서 고령자 교통복지카드를 따로 운영합니다. 이 경우 교통비가 충전된 카드 형태로 지급되기도 합니다. 신청은 간단하지만 자동이 아니므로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야 합니다. 전문가 칼럼 교통비를 줄이는 구체적 전략. 첫 번째 전략, 지하철 무료 적극 활용. 65세 이상이면 전국 대부분의 도시철도에서 기본 요금이 무료입니다. 서울, 부산, 대구 등 주요 도시에서 모두 적용됩니다. 출퇴근이 아니라도 병원, 장보기, 모임 등 일상 이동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왕복 2,000원을 아낀다고 해도 한 달이면 약 6만 원, 1년이면 72만 원이 절약됩니다. 두 번째 전략, 버스 할인 제도 활용. 지하철 외에도 일부 지자체는 버스 요금까지 할인해줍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광주, 대전 같은 지역에서는 65세 이상 버스 요금을 절반만 받거나 일정 횟수 무료 이용권을 주기도 합니다. 매달 버스만 50회 이용해도 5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세 번째 전략, 택시 바우처와 교통비 지원금. 일부 지자체는 대중교통이 부족한 지역의 고령층을 위해 택시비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농촌 지역에서는 매달 2만 원에서 5만 원까지 충전된 교통카드를 지급하기도 합니다. 이 제도를 모르고 지나치면 1년에 60만 원을 놓치는 셈입니다. 네 번째 전략, 배우자와 함께 신청. 교통카드는 개인별로 발급됩니다. 따라서 부부가 각각 신청하면 절감 효과가 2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지하철 무료와 버스 할인을 동시에 활용하면 부부 기준으로 연간 200만 원 이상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 다른 복지 제도와 병행. 교통비 절감은 혼자만의 혜택이 아닙니다. 기초연금, 전기요금 감면, 통신비 할인과 함께 병행하면 생활비 절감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 30만 원, 통신비 절감 2만 원, 교통비 절감 10만 원을 합치면 매달 42만 원이 추가로 확보됩니다.
여섯 번째 전략, 교통습관 관리. 혜택을 받더라도 현금 결제를 계속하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반드시 발급받은 교통카드를 꾸준히 사용해야 합니다. 또 지하철이나 버스 외에도 환승 할인까지 챙기면 추가로 절약됩니다. 일곱 번째 전략, 지자체 정보 확인. 지역마다 혜택이 다릅니다. 서울은 지하철 무료, 경기도는 버스 할인, 농촌은 택시 바우처. 내가 살고 있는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공지사항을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같은 65세라도 사는 곳에 따라 매달 10만 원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통비는 매달 반복되는 고정비입니다. 65세 이상이면 반드시 신청할 수 있는 무료 할인 교통카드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지하철 무료, 버스 할인, 택시 바우처, 배우자 동시 신청, 다른 복지제도 병행, 지자체 확인 습관 같은 전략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매달 교통비를 얼마나 쓰고 계신지, 교통카드 혜택을 이미 받고 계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